일단은 서브 미션을 하나 받았는데 주어진 무기로 주요 표적을 죽이십시오. 오케이. 주어진 무기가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김장들은 하셨나? 그리고 맞다. 루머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사 일 뒤에 담뱃값이 이천 원 인상된다는 소식이 있던데 걱정입니다. 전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하죠? 아이고, 다쳤네. 자, 이쪽인데 여기서 무슨 주어진 무기로 누굴 죽이라는데요. 주어진 무기라는 게 뭔지 모르겠습니다만 여기 나오겠네요. 적에게 태그를 붙이고, 아, 이게 없잖아. 뭘로 죽이라는 걸까? 일단 근처를 봅시다. 저놈인 것 같은데. 오케이. 칼로 지휘관 두 명을 제거해라. 칼만 사용해서. 쉽지 않겠는데? 일단 지휘관 한 명의 위치는 파악이 됐어요. 근데 나머지 한 놈은 보이질 않습니다. 그렇다면은 이 안에 있는 놈이 안이 아니라 밖이구나. 그러면 얘가 나오면, 아, 안 좋은데? <clears throat> 지휘관 한 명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. 아직. 얘네를 만약에 내가 죽이면 지금은 아닌데 얘네를 죽이고 이 정도 가만히 있어라. Sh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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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it. Shit, shit, shit.
자, 일단은 걸렸어요. 잠깐 빠질게요. 근데 이거 너무 멀리 떨어지면 또 위로 좀 올라와서 뭐 박격포 쏘니 지금? 이 새끼 봐라. 나 어디 있는지 아는 거야? 좀 거시기 하네요. 저기 있다. 지휘관 한 놈 더 찾았어요. 그럼 이제 자, 지휘관 옆에 한 놈이 있는 것 같은데 분명히 한 놈이 더 있었는데 이 녀석을 없어졌네? 좋아, 그러면 이쪽으로 좀 돌아볼까? 떨어지면 왠지 죽을 것 같은 느낌이? 오케이. 칼로 죽여야 된다 이거지. 어... 저리로 가. 이쪽으로 오지 말고. 이쪽으로 오면 안 되는데. 살짝 뒤로 돌아서. 오케이. 한 놈 마무리. 안 좋은데? 사진도 찍어야 되네요. 자, 여기 한 놈, 저놈이 지휘관이고 이쪽에 있는 놈은 이러면 칼로 죽인 거 맞나? 오케이. 사진 찍고요. 됐어, 됐어, 됐어. 오케이, 오케이. 뭐 성공만 하면 된 거지 뭐. 그쵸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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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공. 이 안에 뭐 있나 좀 봅시다. 이 안에 상자가 있는 것 같은데.
오케이. 오, 돈 많이 들어있어. 좋아요.
In Kyrat, the only law is the one you can take for yourself.
여기 어디에 녹색 풀이 하나 있는데
Good on you, Ajay, for being someone else's hand of justice.
이 위인가 보네. 그러면 요것도 했으니까 가만히 있어봐. 스킬을 뚫을 게 있으면 좀 뚫고 싶은데 이거는 메인을 더 진행을 해야 되는 거고, 이건 뭐지? 이건 별 필요 없겠다. <clears throat> 일단 진행해보죠 그럼. 어... 우리가 요새 점령했고, 이건 뭔지 모르겠지만 이 국제공항도 점령하는 데 같은데, 그쵸? 그러면은 이 국제공항도 점령할 겸 이쪽으로 가봅시다. 자, 이리 가려면 가까운 곳이 여기서 가는 게 좋겠네요. 뭐야, 갑시다. <clears throat> 이렇게 어두워. 밤 돼가나? 자, 자이로콥터를 이용해서, 아, 멀진 않네요. 저 국제공항이 여기 요새 올 때 잠깐 봤던 거기 같은데 꽤 큰 걸로 기억을 하는데 내가 괜찮을래나? 어, 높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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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높아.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 여기는 이 산은 못 넘어가겠는데요? 돌아가야지. 여기만 갈 수 있게 해줘. 여기만 여기만. 오케이. 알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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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어? 뭐야? 뭐지? 뭐에 맞았지? 어, 뭐야. 뭐에 맞은 거야? 헬기로 가는 건 좀 위험해 보이는데요? 안 되겠네. 운전을 해서 가야겠어.
뭐에 맞은지도 모르고 맞아 죽었어. 뭔가 폭발이 있었던 것 같긴 한데 모르겠습니다. 차로 가죠 뭐. 차로 갑시다. 차로. 고고. 뭐에 맞은 거지 내가? 박, 박격포 같은 거에, 아니 발견됐다는 얘기도 없었는데 그냥 뻥 터져버렸어. 너무 높아서 헬기가 폭발한 거 아니냐고? 지금까진 그냥 추락은 했는데 폭발해버리진 않았었는데. 공항이라서 대공무기가 있나? 반응이 빠른? 그럴 수도 있어. 미안하다. 난 길이 바빠서. 열심히들 싸워. 아우 시끄러. 이 음악 그냥 안 나오게 할 수 없나? 별로 좋지도 않은데 음악. 심지어 어울리지도 않고. 음... 아니요, 지금 자동운전 아니에요. 뭐 길 가는 거 정도야 뭐. 타임 스탑. 녹색이다, 녹색. 놓칠 수 없어요. 뭐야? 혼나? 혼날 거야? 어디 지금 형 가시는데 건방지게. 야, 이거 내 패드보다 독수리가 더 빨라. 어디가 어디 가냐고. <clears throat> 독수리를 맞출 수가 없단 말이야. 이 아이 혹시 내가 필요했던 그 가죽인가? 대만 표범이라면 화살통을 만들 수 있죠. 좋아. 근데 화살이 없군.
Know if you guys have heard, but apparently there's a crazed killer running around Kyrat with a thing for masks. I, I guess masks are like his calling card or something. Which got me thinking, what would be my calling card if I was a serial killer?
여긴데 아직 멀었나?
I mean, you guys don't know what I look like, so I, I have that perfect playing cards, those are too cliche.
아무래도 차로 가다 보니까 좀 돌아가는 게 있네. 그죠?
Masks, those are already taken. I was thinking, what about a nice shakti?
뭐 감수해야지.
I'm talking about a perfectly formed shape laid out neatly on the foreheads of my victims.
누가 나 지금 따라오고 있는 것 같다.
It'd be an art form for me.
혼날라고.
Detectives would come in looking at it and be like, "Arey, ye to kya?"
아유 시끄러. 비켜yon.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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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 잠시만요. 다 왔잖아. 씨, 큰일 날 뻔했네. 여기서 뭔가 저격 포인트를 찾을 수가 없는데? 어허. 어, 뒤에도 있어, 뒤에도 있어. 아, 야야야야, 하지 마라. 어, 불을 지르면 어떡해니, 멍청이들아. 하하이, 무식한 놈들 같으니라고. 너 몸에 불 붙었어, 임마. 우리 편 왔다. 아이, 좋아요. 이 나쁜 놈들. 숲을 사랑해야지. 이게 뭐한 짓이야. 어? 나쁜 놈들 같으니라고. <clears throat> 산책하시나? 지금 시국이 어느 시국인데 큰일 날 사람들이야. 각이 나오나 이거? 오케이. 하나. 하나는 뽀겠는데 보자. 잠시만. 뒤에 풀이 있는데? 빨강 풀? 빨강 풀 하나에. 그러면 이게 지금 만들어질, 아, 파랑색이 없구나. 파랑색이. 여기 점령하면은 내가 이용할 수 있는 건가? 근데 여긴 중립지역 같은데요? 그죠? 아니면 어떡하지?
아니면 곤란한데. 저기 보면은 적들이 아니야. 제, 저 사람들이. 이거 봐. 적들이 아니야. 그냥 한번 내려가 봐야지. 그럼 여기는 어떤 의미지? 뭔가 뻘겋게 돼 있긴 했는데 점령할 수 없나? 이거 봐. 공격을 받질 않아요 지금 내가. 음... 혹시 모르니까 없애버려. 뭐 하는 곳일까 그럼? 여기도 안 들어가질 거 아니야. 지하에 뭔가 있다. 나중에 오는 뭐 퀘스트 지역이라든가 뭐 그런 건가? 그래도 궁금하니까 한번 가보도록 하죠. 뭐지 이거? 음... 아무것도 아니라는 말인가? 이 빨간 이건 뭘까 그러면? 국제공항. 이 빨간색으로 돼 있잖아 지금. 그죠? 뻘겋다는 거는 뭔가 점령할 수 있다는 얘기 아닐까? 제 생각엔 아직 여기 오는 곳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뭔가 퀘스트를 가지고 와야 되는 곳인가? 그럴 수도 있어요. 왜냐면 전혀 공격도 안 받고 있으니까 그런 것 같아요. 왠지 느낌이. 아무것도 안 되는데 뭐 어쩌겠어 내가. <clears throat> 가요. 아까 거기 같은데? 이쪽은? 응? 적들이다. 여긴 적들이 또 있네? 이 위쪽인지 뒤쪽인지 모르겠지만 적들이 있어요. 높은 데 올라가서 한번 보자. 어, 뭐지? 그냥 여기는 지금, 아, 지금 올 때가 아닌가 봐요. 갑시다. 나중에 뭐 일 있으면. 뭐야 이거 우리 편 애들이 그냥 지나다니네? 그럼 뭐 괜히 여기 있을 필요가 없겠구나. 그러면은 보자. 어디로 갈까? 여기를 점령합시다. 여기로 가는 가장 빠른 길은 여기 미지의 장소도 한번 뚫어볼까? 빨갛진 않지만 뭔가 가만히 있어봐. 여기서 가면 되겠구나. 탄약 좀 채우고. 자, 일단 점령을 하나씩 합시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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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<clears throat> 강 하나 건너면 될 것 같은데 윙슈트를 이용할 때가 됐구나. 윙슈트가 근데 조작감이 딱히 좋진 않아. 뭔가 좀. 야, 파란 풀이다. 여기 어디 풀 있어. 위인가? 여기 있다. 그래, 이게 필요하다고. 물가에 파란 풀이 있어. 물가에. 물가 돌아, 돌아다니면서 파란 풀이나 좀 뜯어야겠습니다. 여기 점령하고.
빨간 풀. 이게 지금 이파리가 너무 쓸데없이 많이, 많이 들고 있어가지고 가방이 거의 꽉 찬 상태야. 여기로 가면 달리기가 너무 짧아. 이걸 지금 맞을 생각이 아니었는데. 젠장. 아깝게 써버렸어. 그렇다면 이걸 빨리 이용하자. 간다. 최대한 한 놈이라도 찍어. 주사기를 낭비하지 마. 오케이, 좀 찍혔다. 어? 갓길이? 코끼리 보였죠? 코끼리 있습니다, 저기. 이거 손 안 대고 코 풀 수도 있겠어. 는 개뿔. 는 개뿔이었고요. 갓길이 어딨니? 형이 풀어줌. 나와라, 갓길이. 오, 안 나오네, 갓길이가. 갓길이 한 대 쳐줄까? 나와, 나와서 싸워, 갓길이야. 안 나오잖아. 뭔가 많이 막혀있나 본데. 어쩔 수 없지 뭐. 다 죽여버려야지 뭐. 그리고 우리도 우리도 있어. 용병. 건방진 놈들아. 뭐 하는 거지 나 지금? 잠깐만, 잠깐만. 뭐, 뭐, 뭘, 뭘 누르는 거야? 뭘 누르는 거야? 정신 못 차리고. 오케이, 우리 편 왔고요. 박격포가 너무 심하게 세다. 뭔가 박격포가 정리를 해준 것 같은 느낌인데. 용병은 벌써 죽었고요. 야, 박격포를, 박, 박격, 박, 박격포를 어떻게 해야 되겠는데? 너무 센데 박격포가?
야, 일단 빠지자. 이거 안되겠다. 자, 뒤로 빠질게요. 생각보다 너무 세. 박격포. 위로 올라가서 잠깐 숨 좀 돌리자. 제법이군? 한 대 맞으니까 그냥 거의 뭐. 참, 무슨 소리야. 쉣. 호랑이라니. 죽을 뻔했잖아 또. 모르, 못 모르고 갔으면. 아니요, 풀옵 아니에요. 육육공 옵션 타협 한 겁니다. 걸린 것 같진 않은데. 이거 봐, 갓길이가 문이 열렸잖아. 근데 오케이. 이거 손 안 대고 코 풀겠는데? 그렇지. 구경잼. 코끼리야, 그쪽이 아니야.
Help is coming. You called for help?
쟤 왜 저러고 있지? 내가 널 타주겠어. 이리 오겠니? 형이랑 같이 적들에게 천국을 보여주자꾸나. 가자. 비켜요. 좋구요. 수고했어. 어, 수고했어. 고생했어. 음, 음, 음. 화살 꽉 차 있고 포스터 떼고 <clears throat> 여기 풀, 파란 풀 두 개나 있네.
여섯 개 더 제거하면 다음 보상이 열리고 좋구요. 파란색 잎 네 개 땄고요. 음, 됐어. 다른 거 더 만들 거 있나? 생존 주사기. 너무 많아. 쓸데없이 보면 가지고 있는 게.
My daughter, please! They've taken her!
뭐라고?
I need help!
눈에는 눈, 샷건을 사용해 그들의 지휘관을 사, 사살하세요.
I can help.
알았어.
Oh, bless you. We need to act fast.
샷건이면 해주지.
The Royal Army came
해줌! 샷건. 방탄복 좀 입고. 돈이 별로 없네. 샷건으로 해달라 이거지. 샷건. 샷건이 가진 게 없는데? 어, 큰일이다. 가면 주겠죠? 가면 줄 거야 아마.
to our village and took our girls, my Mina included. We fought them, but they overpowered us.
딸 이름이 미난가?
Where are they taking these girls?
알겠어. 예쁜가?
I don't know. I can show you the direction they were heading on.
구해드림.